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께와
어, hi. Hello everyone.
헛! 헛! 헛!
One, two, 오, 파.
야, 빠세! 빠세! 아, 여기서 어차피 싸워봤자 시간, 어, 안 끝나.
아.
오케이, 오늘은 파쿠르 맵입니다.
와!
<laughs>
너무 재밌겠다!
네, 오늘은 파쿠르 맵을 할 거고요. 오늘 그냥 파쿠르 맵이 아니야. 이제 항상 재밌는 파쿠르 맵을 갖고 올 거야. 이 맵을 보면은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와.
니가 니가 어, 콩벌레 되는 콩벌레 되는 이런 블럭의 사이즈의 파쿠르다.
뭐? 무슨, 무슨 파쿠르?
<laughs> 아니, 니가 콩벌레가 되는 파쿠르라고.
아. 왜?
그만큼 작 그만큼 이 큰 블럭에서 이 큰 블럭에서 파쿠르라는 오늘 파쿠르 맵이야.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오늘 파쿠르 맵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쉬울걸? 아, <laughs> 이 자식이. 잠시만, 마우스 조작 좀. 마우스 조작이 왜 이렇게 빨라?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못해요? 저는 갈게요, 형님.
아니, 니가 때렸잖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기다려. 오케이. 블럭 안이 이렇게 생겼구만. 자, 좋아. 오, 근데 극한추브 많았는데 바로 깼네. 뭐야 여기. 뭐지? 야, 뭐해? 캐지마. 헛! 이렇게 하는 건 같은데? 이렇게 하는 거네. 뭐야? 아이, 만, <laughs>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빨리 일로 따라와.
만지지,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laughs> 아니, 니가 만져가지고 떨어졌잖아.
<laughs>
이거 다시 올라오고. 아, 비켜, 비켜. 아, 이거 밀린다고. 아니, 밀린다고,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이거 밀려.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훗! 좋아.
호잇!
어, 어이, 저, 저! 야하! 뭐야, 이제 여기서, 잠시만, 여기, 어, 여기, 여기 역시나.
호잇!
<laughs> 아이, 뭐지? 오케이, 이거 열고, 여기 역시나 투, 투명 블럭이 있네요. 좋아, 어, 뭐야. 어, 음, 저쪽으로, 헛! 좋았어. 그럼 이쪽으로 점프하는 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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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블럭.
뭐, 투명블록이야.
<laughs> 뭐.
일로 넘어갈라 했는데.
오케이. 여기로, 헛! 아하! 좋아요. 어, 아, 자, 왔다.
형님, 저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아, 알았어요. 뭐야, 이거 자동으로 점프되네. 아, 이거 그거구나, 설정. 여기 무슨 블럭이지? 사한 블럭이네. 이렇게, 어, 한 다음에, 이렇게 가면 된다. 오케이?
뭐야, 역시 형님 대단하십니다.
오케이.
형님, 보세요.
헛!
아우의 발전.
오케이. 보자!
헛! 아우의 발전!
<laughs> 발전이었구만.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지? 이렇게 가는 건가? 이렇게 가는 건가? 이런 게, 이렇게 가는 걸 듯. 오케이. 흡! 아, 좋아. 흡! 오케이, 성공! 오케이, 성공했다.
네, 형님, 저도 보내주십시오.
오케이.
저도.
거기만 성공하면 내가 보내줄게. 요!
오, 성공했어, 성공했어!
오케이, 오케이, 티피해, 티피해. 오케이, 여기 스폰 포인트 하고, 호짜. 호짜. 어, 뭐야? 어? 뭐지? 어, 저쪽으로 가는 거구나. 여기 사다리 맞아.
아, 저리가, 저리가.
야! 오케이. 아, 실패했어. 오케이. 이 쉬운데, 여기? 잘해봐. 그치? 이 쉬워, 쉬워. 호짜. 오케이.
흐짜. 오케이. 흐짜!
어, 잠깐만. 아,
나이스! 성공! 오케이, 여긴 베드, 여긴 bedrock인가 보네. 오케이, bedrock 성공. 뭐야, 여기는.
형님.
왜?
저, 저의 발전 과정을 봐주십시오.
네? <laughs> 뭔 발전 과정이야, 이게. 빨리 비켜, 비켜, 비켜. 티피 하는 게 발전 과정이야? 오케이. 좋아.
형님, 엉덩이 한번 쳐도 돼요?
<laughs> 어?
엉덩이 한번 쳐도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엉덩이는, 내 엉덩이는 특별한 사람만 칠 수 있어.
음.
<laughs> 뭔 응이야. 훗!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이제 갔다. 오케이.
아, 장난해!
야, 됐다. 성공했다, 성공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에이, 나이스.
<laughs> 티피만, 티피만 한 자식. 뭐야, 뭐야, 비켜, 비켜, 비켜. 밀지 마!
아, 와, 아, 자, 자, 자.
밀지 마. 오케이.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 얘, 얘 백 퍼센트 투명 블럭 있다, 이거.
<laughs>
뛰어봐, 뛰어봐. 이거 뛰어봐.
여기요? 예.
아니, 거, 아니, 그쪽 말고. <laughs> 아니, 야, 이 자식이 누워서 떠먹, 야, 와! 그냥 한번 투명 블럭 뛰어보지. 오케이. 오케이.
형님, 이거는 어떻게 되는지 알았습니다.
뭔데요?
보세요.
오, 뭐야, 여기, 여기 풀이라 그런가? 오! <laughs> 전혀 아닌 것 같은데. 비켜, 비켜. 오! 와, 아깝다. 아니, 자, 아니, 자꾸 여기서 태어나서 막지 마.
나 어떻게 되는지 알았다고.
흑, 흑. 아, 뭐야, 여기 안 되는데? 여기 투명 블럭 있나? 아닌데? 뭐야? 어? 맞아! 튈 필요가 없잖아. 그래.
어?
흑! 여기 튈 필요 없지. 그냥 여기로 가면 안 되나? 그렇지. 흑!
어?
흑! 오케이. 아, 야, 진짜, 그 다음 여기서부터 할 게 없는데?
그럼 제가 형님, 점프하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야. 어, 어, 뭐지? 음, 오케이.
음.
음,
형님, 저, 도움 닫기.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와, 아, 자, 자, 하나, 둘, 셋! 나이스! 짠!
야다!
<laughs> 아, 이것도 이인용 탈출맵이었다. 아, 이인용 파쿠르였다. 흑! 와, 이렇게 가는 거구만. 어, 자. 뭐야, 이거 어디로, 어, 여기구나. 됐다, 됐다. 이거 성공, 뭐야! 얘 그냥 갈 수 있는데? 뭐지? 이런 페이크가 있다니. 비켜, 빨리 가. 스폰 포인트. 흑! 아이! 아, 안 가죠. 어, 뭐야.
어?
왜?
생각해보니까 꼭대기로 안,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냥 제 삐리 그래요.
왜지? 이렇게 가는 건가, 그럼? 어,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어허, 어허. 됐어, 됐어. 해결, 해결했어. 오케이. 어, 잠시만. 여기서, 어, 여기로 갈 필요가 없잖아. 오케이. 현! 오케이. 아하하하하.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건가, 그럼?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인디언 밥? 뭐야. 핫! 핫! 아, 아, 자!
야!
오! 일로, 일로, 일로. 흡!
형님!
흡!
아우를 보십시오!
어, 보, 보고 있어!
아!
아! <laughs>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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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아! 오케이, 됐다. 오케이. 흡! 오케이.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오케이. 흡! 아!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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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케이. 그래, 너도 계속해, 계속해. 아, 뭐야. 오케이. 들어와. 어, 뭐야, 여기. 어, 유리야, 유리. 아! 어, 뭐야. 엥? <laughs> 엥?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그냥 때려. <laughs> 비켜. 여기, 여기, 요쪽, 요쪽 블록으로, 어, 그렇게. 그렇게 가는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어, 여기 투명 블럭이네. 투명 블럭 있네, 중간중간에.
어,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티피할 생각이 없었어.
아니. 뭐지? 여기 어떻게 가는 거지? 음, 일단 투명 블럭이 좀 있거든요? 방금 여기 투명 블럭 하나 있던데? 거기도 블럭 하나 있던데?
재산인 형님, 흰색 블럭 위에 투명 블럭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여기, 있- 여기 있어요, 있어! 여기, 여기.
아!
와, 역시.
와, 아이, 와, 멜리 아이큐 맨, 잠시만. 멜리 똑똑.
흰색 블럭만 따라가십시오.
오케이. 아! <laughs> 따라갔는데.
아, 형 있어요, 여기.
어, 야, 그럼 니도 해! 있어, 있어. 봤어, 봤어.
네. 저는 가망이 없다.
어, 너도 해. 어, 진짜 흰색 블럭 있네?
가망이.
와! 역시, 멜리 아이큐. 개높아.
응.
오케이. 여기 있죠? 근데 이게 투명 블럭이 되게 뛰기 힘들어요. 오케이. 마디마디가 안 보여서. 오케이. 오, 왔다, 왔다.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여기. 뭐야. 끝이야? 끝 아닌 것 같은데.
에.
어, 여기 하나 있구나, 더. 아, 뭐야, 여기 하나 더 있네? 됐다. 됐어, 성공했어. 어, 저, 오케이, 뭐, obsidian 이제.
에.
뭐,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오케이. <laughs> 맞아, 그렇게 가는 거?
네, 맞을 거예요.
오케이. 헛, 뭐야?
완전 쉬운데요?
<laughs> 이건 완전 쉽다. 오케이. 다, 아, 뭐야? 어? 어?
정신병 걸리겠다, 정신병.
아, <laughs> 오케이. 다시 spawn point, spawn point. 이거 어떻게 가지? 잠시만. 어, 아함. 멈춰, 멈춰. 자, 됐다!
돈.
아, 됐어. 자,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어.
저, 뒤로 넘어가세요, 뒤로.
뒤로, 어디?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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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여기, 이쪽, 이쪽.
그쪽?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통화 게임 끝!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티피. 오케이. 됐다. 금블럭. 뭐야, 이거 발광석인가? 발광석 같아.
아! 밀지 마!
<laughs> 뭐야. 야, 그 뭐지? 토치를 따라가래, 토치. 그 횃불, 횃불. <laughs> 근데 횃불 안 따라간대, 우리.
예.
여기 어떻게 하라고?
몰라? 그냥 가자. 오케이. 여기 가기 쉬운데? 일로와. 오케이. 흡! 어, 왔다! 오케이. 좋아요.
저도 깼어요. 아, 깼는데 형님 밀어가지고.
아, <laughs> 뭔 소리야.
에이.
우리 화염장 먹어야 돼, 이거. 화염장. 하나. 하나씩 챙기세요.
에.
아이고, 아, 이거 짜증난데, 이거. 이, 이, 이. 음, 예.
응야.
<laughs> 아, 위로 한 칸 더.
맨 처음에 다 여기서, 여기서 다 했지롱.
어, 와! 오케이. 오케이. 짜! 됐다, 됐다.
한 번 더.
됐다, 됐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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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방법을 찾아라.
네, 오케이, 성공! 오케이, 왔어, 왔어. 오케이, 티피에. 됐다.
네.
어, 여기 어디지? 뭐야?
아니, 형님, 밀지 마.
어, 야, 잠시만. 야, 이거 뭐야? 예! 야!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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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 가자.
뭐야, 이거.
<laughs> 미로인데? 잠시만. 에, 미로, 에, 부어?
이럴 때 에프를 눌러야 돼요.
오케이. 오! 열! 오! 진짜네? 오! 뭐야, 이제 어디 가지? 출구가 어디야, 근데? 출구가 안 보여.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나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 출구만 찾았어, 출구만. <laughs> 출, 출구만. <laughs> 출, 출구만, 출구만 찾았어. 맞아. 오케이, 여기서 점프! 오케이, 좋아요. 헛! 여기서 여기 가는 거 있지? 좋아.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음, 이쪽으로 안전빵으로 이쪽으로 가야지. 위에 봐라, 위에! 위에 봐라! 위에 봐라!
네.
위에 봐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훗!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잠시만, 여기, 여기, 이거 깨야 되네, 이렇게. 훗! 오케이. 훗! 오케이. 아, 아, 제발. 이거 성공 못할 것 같은데? 험바! 성공했다! 오케이, 와.
야, 역시 형님, 파쿠르 대, 네, 파쿠르 대마왕이에요.
아, 이제 파쿠르 잘하지? 어, 뭐야. 아니, <laughs> 대박. 어짜? 그냥 감으로 간다, 이제. 아, 밀지 마! 어, 어, 뭐야. 어, 어, 야, 공중부양 있어. 아, 점프 강화, 점프 강화, 여기. 아, 어.
공중강, 공양.
허짜! 오케이, 어, 역시나. 오케이. 허빠! 허, 허빠! 오케이, 성공! 아, 니, 뭐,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예, 역시 파쿠르 신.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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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떨어지면 안 돼. 이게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마지막?
음.
허짜! 허짜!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
빨리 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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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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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님, 저 보세요.
왜?
보세요.
달려, 달려, 달려.
어떻게 하냐. 후!
오!
<laughs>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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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아, 하지마. 흐짜, 흐짜, 흐짜. 아, 제발. 흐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Don't do that. 흐짜. 오케이, 성공. 오, 야, 끝났다.
그냥, 네, 기원해.
예. Giant block tunnel by all. 아, 오케이, 오케이. 만드신 분 알람 삼이육. The end. 아, 오케이.
오, 예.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에 파쿠르 맵 해봤는데요. 야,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은근 길었구나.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닌데 이거 되게 짧아 보이는데 엄청 기네. 딱 해보니까, 그치?
응.
<laughs> 엄청 힘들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럭키 파쿠르, 아, 럭키 파쿠르, 어, 죄송합니다. 파쿠르 이렇게 giant giant block 파쿠르 맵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